야, 푸르름이 정말 좋네요. 숲세권, 산세권 원하시는 분들은요, 오늘의 집 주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반갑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살고 싶은 집, 마음에 드는 집 꼭 찾아드리는 굿빌라TV 정부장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현장은요, 일산 동구 관산동에 위치한 정말 푸르름이 정말 좋고요, 복층과 넓은 테라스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최저가 현장을 소개시켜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됐습니다. 어, 잔여세대입니다. 복층 딱 두 세대 남았는데요, 저렴한 분양금액으로 복층 테라스를 만나보실 수 있거든요. 주차장 공간도 여유롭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집 바로 함께 만나보실게요. 예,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요, 고양 일산에서 가장 저렴한 어, 정말 가성비 있는 복층 테라스 세대 소개를 시켜 드릴게요. 전실 공간부터 말씀드릴게요. 전실 바닥은 이렇게 어, 카페트를 깔아 놨는데요, 무광 타일로 어, 바닥 시공되어 있고요. 어, 벽지 부분 보시면 일괄 수동 스위치 들어가 있죠. 외출하시거나 귀가하실 때 한 번에 이용하시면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신발장 공간은요, 어, 아쉽지만 두 칸으로 되어 있고요, 하이 글로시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약간 다크 그레이 계열로 되어 있는데요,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로 깔끔하게 기본 구성이 되어 있네요. 오늘의 복층 타입 같이 함께 만나보실게요. 오늘의 우집을 소개하겠습니다. 어, 전실 들어오면요, 바로 방이 보이는 게 아니라 전실 계단 부분이 보이거든요. 그래서 상당히 구조가 잘 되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앵글을 오른쪽으로 돌리면요, 채광이 정말 좋죠. 와, 오늘의 우집은요, 남향입니다. 정남향 타입이고요, 앞쪽에는 막힘이 없습니다. 거실 부분과 일 번 방인 안방 공간, 그리고 앵글을 돌리면 이쪽에 이제 삼 번 방과 주방 부분이 있고요. 어, 반대쪽에는 이 번 방과 메인 욕실 공간이 있는 구조입니다. 계단실을 올라가면 복층도 어, 고가 고개를 숙이지 않고 다니실 수 있는 복층 준비가 되어 있고요. 넓은 테라스 공간까지 완벽하게 준비가 되는 오늘의 우리 집입니다. 오늘의 우리 집은요, 테라스나 복층 공간도 정말 좋긴 하지만 어, 남향입니다. 정남향이고 채광도 햇빛도 정말 잘 들어옵니다. 어, 첫 번째로 만나보실 오늘의 우리 집 공간은요, 메인 욕실 공간부터 가보실게요. 우리 집 메인 욕실 공간이에요. 전면에 보시면요, 여기 이렇게 대형 수건장 들어가 있죠. 어, 거울 처리가 되어 있으니까 편안하게 이용하시면 되시고요. 어, 독일형 제품인 세면대와 변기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우리 집 메인 욕실 공간은요, 사이즈가 그렇게 크진 않아요. 그래서 정사각형의 공간의 반대쪽 벽면을 보시면 샤워기가 설치가 되어 있거든요. 어, 샤워는 충분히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옆쪽에 코너 선반도 하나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에 벽체는 깔끔하게 유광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우집은 큰 집을 찾으신 분들한테는 맞지 않아요. 근데 사이즈가 좀 작더라도 경쟁력 있게 저렴한 금액으로 복층 테라스를 구입하고자 하신 분들한테 오늘의 집 추천을 드리고요. 다음 만나보실 공간은 우리 집 이 번 방이에요. 예, 우리 집 이 번 방인데요. 환기창 넉넉하게 어, 사이즈 시공되어 있고요. 어, 창가 자리는 이천칠백 나오고요. 벽체는 이천사백십 마련되어 있습니다. 어, 한쪽 공간에 침대 넉넉하게 놔주시고 이쪽 공간에는 책상이나 파우더장 놓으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녀방으로 이용하시기에 충분한 공간이고요. 이 번 방 옆쪽에 어, 주방 공간이 있는데요. 우리 집 주방 공간도 개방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냉장고 자리는 양문형 냉장고 한 대 들어갈 수 있는 자리 마련을 해드렸고요. 위쪽에 상부장 공간 준비가 되어 있죠. 기역자 동선이고 하부장 공간도 기역자 동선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하이글로시 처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먼지가 묻더라도 깔끔하게 닦으시면 반짝반짝 빛나는 그런 소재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대형 싱크볼과 주방에 꼭 필요한 주방 창도 와이드하게 설치가 되어 있죠. 널찍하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상부 쿡탑 같은 경우에는 가스레인지 설치가 되어 있고 벽체도 깔끔하게 타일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식탁은요, 우리 집 식탁은 이동형 식탁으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요. 편안하게 빼시고 집어넣으시고 하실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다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이 앞쪽 공간이 여유롭기 때문에 어머님들 동선도 나쁘지가 않습니다. 오늘의 우리 집 주방 공간이었고요. 주방 공간 옆쪽에 있는 우리 집 삼 번 방도 어, 만나보실게요. 네, 우리 집 삼 번 방 사이즈는요, 어, 이 창가 자리가 이천육백이 나오고요. 벽체 자리는 이천삼백오십 나옵니다. 그래서 이쪽에는 아예 붙박이장을 한쪽에 시공하셔서 드레스룸으로 이용하셔도 되고요. 가전제품을 놓고 편안하게 다용도의 공간으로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용도실 공간도 볼게요. 와, 우리 집 다용도실 공간은 사이즈가 넉넉합니다. 이 폭 자체도 여유롭기 때문에 세탁기, 건조기, 워시타워를 이용하시더라도 요 여유 공간이 충분히 남습니다. 일 등급 나비엔 경동 보일러 설치가 되어 있고요. 외부 환기창 사이즈도 괜찮으시죠? 이 정도시면 환기 채광 걱정도 안 하셔도 되고요. 아, 그리고요, 다용도실 공간 층고가 상당히 높아요. 그래서, 어, 위쪽에 건조대를 설치하시면요, 빨래도 많이 넣으실 수가 있습니다. 앞쪽 공간에는요, 수납장 공간을 짜셔서 부족한 수납장 공간으로 이용하셔도 사이즈가 괜찮네요. 오늘의 우리 집은요, 구성 자체가 상당히 어, 이렇게 아기자기한 그런 느낌이 든다고 좀 생각이 드는데요. 계단실 밑쪽으로 이렇게 가족 사진을 넣으실 수 있는 이런 액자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고요. 밑에 공간도 하부 수납 공간을 짜셔서 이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디피가 상당히 자연스럽다, 이런 느낌이 좀 드는데요. 다음은요, 우리 집 일 번 방 만나보실게요. 우리 집 일 번 방입니다. 채광이 양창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환기, 뭐 채광 걱정, 빛도 잘 들어옵니다. 하실 필요 전혀 없고요. 창가 자리는 여유롭게 삼천삼백육십 나오고요. 이쪽 벽체 자리도 삼천오백 사이즈 괜찮습니다. 붙박이장을 이쪽에다가 여유롭게 설치하실 수 있는 공간, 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 앞쪽 공간에는 대형 침대를 놓고 주무셔도 옆쪽에, 어, 파우더장 같은 거 놓고 이용하셔도 공간이 여유롭습니다. 세컨 욕실 공간도 만나보실게요. 우리 집 세컨 욕실 공간을 소개를 할게요. 바닥은 요 정도 사이즈입니다. 충분히 샤워할 수 있는 공간도, 어, 마련이 되어 있고요. 앞쪽에 보시면은, 어, 세면대와 변기, 그리고 위쪽에는요 대형 사이즈의 벽걸이장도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어, 외부 환기창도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환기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됩니다. 어, 상당히 깔끔하게 세컨 욕실 공간 우리 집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 기준층의 모든 공간을 다 만나보셨어요. 이제 복층과 넓은 테라스 공간 만나보실 건데요. 계단실은, 어, 이렇게 공간 자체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가족분들이 이용하시는 데는, 어, 문제가 전혀 없고요. 단단하게 구성도 되어 있습니다. 복층에서 다시 만나보실게요. 우리 집 복층 공간입니다. 복층 공간에 들어오면 이렇게 신발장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층고는요 이렇게 사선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들어가면 이렇게 비스듬한 구조라 보시면 되시겠죠. 이 공간은 방으로서 사용이 가능하세요. 외부 창도 준비가 되어 있지만 널찍한 침대를 놓고 이용한다고 하더라도 앞쪽에 책상이라든지 파우더장 놓으실 수 있습니다. 침실 공간 따로 별도로 만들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문을 달아놓으면 별도의 침실 공간도 만들어 놓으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반대쪽 공간으로는 안쪽으로 깊숙하게 창고라든지 수납장 공간을 만들어 놓으실 수도 있습니다. 어, 이 공간은요 깊숙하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수납장을 이용하셔도 되고요. 집에 있는 옷들을 아예 이 앞쪽까지 수납장을 만드셔서, 어, 보관하신다고 하시면은 웬만한 사시사철용 옷들은 다 보관이 되는 그렇게 넉넉한 사이즈입니다. 물론 이 앞쪽 공간은 복층 거실 공간으로 작업실 공간으로도 이용하시기에도 넉넉합니다. 네모 반듯하게 잘 나와 있어요. 마지막으로 우리 집 테라스 공간 기대해 주세요. 정말 넓고 앞이 뻥 뚫렸습니다. 같이 가보실게요. 테라스 공간 사이즈가 정말 좋은데요. 햇빛도 잘 들어오고요. 앞쪽에 보시면 숲세권, 산세권, 좀 푸릇푸릇함이 잘 느껴지는 넓은 복층 테라스 공간입니다. 어떠세요? 우리 집 테라스 공간은요 직사각형으로 네모 반듯하게 정말 잘 나왔습니다. 이 끝부터 저 끝까지 거의 십일 미터나 되는 널찍한 테라스 너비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 폭도 상당합니다. 이 폭도 제가 봤을 때는 이 미터 오십가량 나오기 때문에요. 그리고 앞쪽 개방감도 정말 좋네요. 이억대 금액으로 이런 테라스 금액을 만나보신다는 거는 정말 거의 불가능한데 오늘의 집은 그 불가능한 걸 해냈습니다. 정말 좋네요. 여기는 인조잔디를 깔아놓고 이용을 하셔도 됩니다. 바베큐 파티도 다 되고요. 어닝도 설치가 가능하니까 스몰 카페도 이용이 가능하세요. 어떠세요? 오늘의 집 넓은 테라스 공간 정말 마음에 드시죠?
구독자 여러분, 오늘의 집 어떻게 잘 보셨나요? 오늘의 집은요, 이쪽 고양 일산 쪽에서는 가장 저렴한 복층 테라스 잔여세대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어, 밑쪽 기준층에는 방 세 개, 욕실 두 개로 구성되어 있고요. 위쪽에는 지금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넓은 테라스 공간까지 마련되어 있는데 분양 금액은 이억대 중후반 금액으로 어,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넓은 테라스가 있는 복층 집을 구입하고자 하신 분들은요, 빠른 연락 주세요. 잔여세대 딱 두 세대 남아 있습니다. 영상의 연락처, 매물번호 확인하셔서 연락 주시면 이 집 자세하게 안내 도와드리고요. 인근에 비교할 수 있는 현장까지 다 같이 살펴드리도록 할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번에도 더 좋은 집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 집 늦지 않게 오셔서 놓치지 마세요.